네, 도박하면은 마약과 알코올 그리고 게임과 함께 4대 중독 물질에 속하는데요. 그 도박 중독으로 인한 피해와 또 사회적 피해가 갈수록 심각해지면서 요즘 대한민국이 병들고 있다, 이런 지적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급기야 최근에는 그 학업에 전념해야 할 대학생들까지 도박에 중독이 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치유와 예방에 대한 관심과 지원, 절실한 그런 상황이 아닌가 합니다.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의 이광자 원장 연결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한국도박문제관리센터 어떤 일을 하는 곳이죠?
네, 요즘 갈수록 심각해지는 도박 문제를 국가 차원에서 예방하고요. 치유 재활 서비스를 제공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사행산업으로 인한 도박 중독의 폐해를 최소화하고 또 우리 이용자를 보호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국가기관은 아니죠?
국무총리 산하의 사행산업통합감독위원회에 의해서 그 법에 의해서 설립된 거기 때문에 국가기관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감위에 이렇게 속해 있군요.
그렇습니다.
흔히 우리가 도박을 일컬어서 이렇게 사행산업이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근데 사행산업의 어떤 구체적인 정의가 좀 분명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우선 도박이라는 것 자체가 결과가 확실하지 않은 사건에다가 돈이나 가치 있는 것을 거는 모든 행위를 도박이라고 말합니다.
네.
근데 정부에서 합법한 그 사행산업으로 7가지가 있습니다. 경마, 경정, 경륜, 카지노, 복권, 스포츠토토, 소싸움 이렇게 7가지가 합법화된 사행산업이죠.
네. 근데,
그러니까 이 도박은 언제나 그 경쟁을 포함하는 놀이고 금전을 추구하는 행위죠. 또 결과가 언제나 불확실하기 때문에 가령 기원에서 바둑을 두면서 큰 돈을 건다면 그것도 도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 합법적인 도박은 괜찮고 불법적인 도박은 뭐 안 된다. 이런 이분법적인 논리는 아닌 건가요?
그렇게 볼 수 있겠죠. 합법적인 도박이라는 거는 마치 여름에 더워서 물놀이 가지 않습니까?
네.
물놀이 갈 때 안전한 공간 속에서 안전하게 놀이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 거, 그게 바로 이제 합법 도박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그런데 안전한 범위를 넘어서서 갈 때에는 우리가 잡아당겨야 됩니다. 그 불법 도박이라고 볼 수 있겠죠.
네. 지금 사행산업의 어떤 규모를 보면은 합법 도박과 불법 도박을 이렇게 구분해서 보면은 어느 쪽이 더 규모가 큰가요?
물론 불법 도박이 굉장히 심합니다. 지금 합법 도박도 마찬가지긴 하지만 매출액이 2000년도 6조에서 12년도에 19조로 급격히 증가했으니까 대단하죠.
네. 아, 불법 도박이요?
아니요, 그냥 일반 합법 도박이.
합법 도박이요?
그런데 이제 불법 도박 시장 규모도 아주 비약적으로 급성장을 해서 합법 도박에 비해서 약 4배 정도로 높습니다.
아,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습니다.
불법이기 때문에요.
네네.
그럼 불법 어떤 사행산업, 사행도박 이런 부분을 좀 정부에서 집중적으로 단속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단속하죠. 저희가.
네, 근데 왜 이렇게 근절이 되지 않고 있죠?
그게 불법 도박이라는 것이 그야말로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고 저희가 여러 가지 방법을 써서 단속을 한다고 해도 못 돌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네. 네. 합법 도박도 보니까 6조에서 19조면은 상당히 많이 늘었는데요. 어떤 종류가 늘은 겁니까? 아니면 규모가 커진 겁니까?
규모가 커졌다고 볼 수 있겠죠. 종류는 7가지 그대로인데 규모가 점점 커지고 있는데 특별히 서두에서도 말씀하셨지만은 그 불법 스포츠 토토, 온라인 도박 이것이 늘어나면서 점점 규모가 커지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도박 중독에 뭐 합법이든 불법이든 이렇게 빠져들고 있다는 그런 말씀인데요.
그렇습니다.
도박 중독의 특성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이게 한번 시작하면 몰입하는 특징이 있죠.
예.
그래서 대부분 도박 처음 시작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대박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항상 자기가 이길 것 같은 생각을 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처음에는 도박에 집착했다가 결국은 망하게 되는 거죠. 빚이 계속 늘어나게 되고 그러다 보면 그 빚을 갚기 위해서 거짓말을 자꾸 하게 되고 그래서 결국은 가산을 탕진하게 되는 절망 단계까지 가게 되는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도박 중독 과정을 본인이 좀 알아야 되는데 자가 진단이 좀 어렵다는 그런 말씀이죠?
아닙니다. 자가진단은 충분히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중독자들이 내가 중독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게 문제죠.
아,
그냥 놀이로 하는 건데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특별히 그 불법 온라인 도박, 스포츠 토토 같은 거에 빠진 사람들은 그걸 도박이라고 생각하지 않으니까 그냥 스포츠를 즐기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근데 그게 그냥 즐기는 게 아니라 돈을 내고 즐기는 거죠.
네.
그래서 결국은 돈을 잃게 되는 그런 일들이 반복되는 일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 사회가 이렇게 도박 중독이 좀 늘어나는 이유, 어떤 사회적인 원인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현재 우리나라가 정말 그 대박 또는 한탕주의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그런 고단한 사회구조가 기본적으로 있죠.
네.
예, 그 경기 침체기에서 열악해진 생활 여건을 그냥 한 방에 벗어나려는 그런 심리, 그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만연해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 우리 사회의 어떤 건전성도 상당히 해칠 수가 있고, 지금 이렇게 도박 중독이 늘어나고 있으면은 상당히 좀 심각한 과정으로 좀 봐야 되는데요.
네. 네, 네.
네. 최근에 보니까 대학생들까지 지금 도박에 중독되고 있다.
네.
이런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실태가 어느 정도로 지금 파악되고 있습니까?
네.
실제 저희가 1336이라는 국번 없이 1336 번호로 전화 상담을 시행하고 있는데 거기에 상담 들어오는 전화를 보면은 대학생 문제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네.
전에는 40대, 50대 분들의 전화가 많았는데 지금은 20대, 30대가 많아지고 있거든요.
네.
뿐만이 아니라 10대까지도 많아지고 있는데 여러 가지 도박 사행산업 중에서도 스포츠 토토로 인한 그 문제들이 점점 커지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 도박 중독 상담 전화가 1336인데 1336에 전화 오는 분들이 어떤 20대, 30대 본인인가요? 아니면은 그 주위 분들이 전화를 해서 상담을 하나요?
요즘은 본인이 전화하는 경우도 약 40% 정도가 본인의 도박 문제로 전화 상담을 요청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예.
대부분 남성이 많은데 배우자가 전화 상담을 요청하는 경우에는 그 역시 남편의 도박 문제로 하는 경우가 많지요.
네. 네. 그럼 어떤 처방이라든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그런 방법을 좀 알려줍니까? 전화를 하게 되면?
그렇습니다. 예, 저희 번호로 전화가 오면 초기 상담을 하고 그 사람의 상황에 맞게 맞춤형 상담 서비스를 저희가 제공하지요.
예.
그러니까 저희 기관을 이용해서 상담할 수 있도록도 하고 또 저희와 연계되어 있는 민간 상담 기관들로도 보내기도 하고요.
네. 네. 네.
그래서 보통 일주일에 한 번씩 3개월 정도 프로그램은 기본 과정이고요.
예.
그렇게 들어와서 기초 상담, 심화 상담하고 또 가족도 저희가 무료로 치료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도박 중독으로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어떤 치유와 또 재활을 지금 하고 계시다는 그런 말씀인데, 그러면 도박 중독에서 이렇게 벗어나서 이 치유와 재활을 받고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사회에 복귀한 그런 사례가 있습니까?
많죠. 예. 가령 이 도박 문제는 꼭 그 재정 문제하고 겹치게 되는데 신용불량자가 되고 그래서 도박 자금을 구하기 위해서 절도를 행해서 형도 살고 결국에는 자살 시도까지 했던 30대 후반 도박 중독자가 있었는데 저희 센터를 이용한 다음에 단도박하는 거는 물론이고 직업도 갖고 경제활동도 하고 있고 지금 도박으로 인해서 사실은 대부분 가정 파탄이 나거든요.
예. 네.
이혼을 한다든지 직장도 잃는다든지.
네.
그런데 저희 기관에서 치료를 받으면서 이런 여러 가지 가족관계, 대인관계 이런 여러 가지 삶의 전반적인 영역에서 그 도박 문제 이전으로 회복한 사례들이 여럿 있습니다.
네. 그 도박 중독에 대한 문제를 이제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대책이 좀 마련돼야 될 것 같은데요. 어떤 대책이 좀 마련돼야 된다고 보시는지 좀 짧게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예. 우선 센터가 좀 더 많이 늘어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도박 중독자를 예방, 치유, 재활할 수 있는. 그리고 우리 국민 개개인이 그야말로 책임 도박, 본인이 할 수 있는 한도 내에서 시간과 돈을 정해놓고 할 수 있는 그런 것 정신이 필요하고 또 건전한 놀이문화를 조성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